정말 감동이었는데 어, 온 마음을 다해서 우리를 환영하는 걸 느꼈고 진심으로 우리를 어, 도테라를 사랑하는 것 같았어요. 그게 감동이었어요.
여기 계신 분들이 밝고 희망찬 모습으로 어, 고마워하고, 네, 저희가 왔을 때 너무너무 반겨주시고, 어, 만났을 때부터 저녁 늦게까지 풍악을 울려주시고, 어, 저희가 정말 작은 도움인데 이분들한테는 어마어마하게 큰 도움이 된 거라서 이렇게 고마워하시구나, 이런 서로 교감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실제로 이제 저희가 wintergreen을 재배하는 거에서부터서 이제 오일을 증류를 통해서 추출하는 과정까지 다 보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 여기 있는 농민들이 얼마나 큰 노고와 어, 애를 쓰고 있는지를 직접 목격하게 되었고요. 새삼 느꼈습니다. 이제 wintergreen이 이렇게 소중하게 많은 분들의 힘을 거쳐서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연배가 많이 드신 그 거의 할아버지 연배시던데 그 하루에 한 번밖에 못, 못 오지만 그걸 메고 와서 한 삼십오 킬로그램을 계속 풀어놓고 또 거기서 임금을 바로 정산해서 가는 모습을 보고 참 큰 감동이었습니다. 옛날에는 임금도 지금의 반밖에 받지를 못하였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그냥 오일을 사서 쓰는 거 한 방울 한 방울이 귀하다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별로 이렇게 와닿은 적이 별로 없었었는데 잎들이 그 통 안에 육백 킬로그램가 들어가야 사 점 오 킬로그램라는 오일이 나온대요. 그러면 하루 해봐야 한 증류소에서 구 킬로그램 이상은 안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아, 이게 굉장히 귀한 거구나. 쓸 때마다 굉장히 감사히 써야 되겠다. 근데 그 윈터그린 잎을 따오시는 분들 표정이 굉장히 밝으세요. 너무 행복하고 밝아 보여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 아이들한테 꽃다발도 받고 또 환영 행사의 그 노래도 춤도 어, 너무 인상 깊었고 그들이 진정으로 우리한테 그 아이들이 환영해주는 모습이 어, 너무 그 고마웠고 어, 우리 도테라에서 짓는 그 학교가 그게 완공됐으면 그 다시 한번 오고 싶어요.
So we're in a very remote part of Nepal called Makwanpur. We are bringing water, pumping water from the mountain stream far away to a water tank that is high above the village up in the mountain. And now we're running a pipe uh, down the mountain. It's a gravity-fed pipe, and it will bring the fresh water uh, to more than three thousand families.
우리 너무너무 쉽게 물을 생각을 하잖아요. 우리가 공기를 쉽게 생각하듯이 우리 물을 너무 쉽게 생각을 했는데 이들한테는 너무너무 귀하고 너무 감사한 그 얼굴 표정이 느껴지거든요. 참여를 할 수 있다는 게 저에게 너무 큰 영광이고 오기를 너무 잘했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도테라에서 또 이 귀한 일들을 직접 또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또 이런 일을 실제로 해 나가는 기업이라는 게 저에게 있어서 너무 또 감동적인 그런 이제 경험의 현장이고 또 이 기회를 통해서 더욱더 회사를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아요.